안녕하세요. 닥터 리프팅입니다. 오늘은 실 리프팅 후 실을 제거해야 되는 경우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굉장히 이거에 관해서 질문을 제가 많이 들었거든요. 실 리프팅하고 실을 제거하고 싶은데 제거가 되느냐고, 어떤 경우에 제거를 하는 게 유리한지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리프팅 후에 실을 제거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은 경우는 실 리프팅을 하고 얼굴형이 변해서 모양이 마음에 안 들 때 실을 제거하고 싶어 하시고요. 두 번째는 실 리프팅을 하고 dimple이 생겼을 때, 세 번째는 실이 얼굴을 찔러서 여기가 볼록하고 튀어나와서 자극을 할 때, 보통 이런 경우에 실을 제거하고 싶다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우리가 실을 제거하기 전에 절대적인 첫 번째 조건이 있어요. 얼굴을 이렇게 봤을 때 실이 아주 잘 만져지거나 윤곽이 보이는 경우에 아주 최소한의 구멍을 가지고 실을 제거할 수 있거든요. 실을 제거할 때 기본적으로 얼굴 이만큼 incision을 넣어서 열고 보면서 제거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게 가능한 경우는 얼굴 안면거상을 할 때가 되겠죠. 그렇지 않고선 대부분 아주 조그만한 3mm 정도의 구멍 아니면 바늘구멍 정도를 뚫고 실을 제거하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 실을 제거하려고 하시면 실이 일단 만져져야 돼요. 그게 피부를 찌르면 더더욱 제거하기는 유용하고요. 반대로 말하면 실이 만져지지 않는 경우엔 실제로 실을 제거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러면 실리프팅을 하고 나서 얼굴 윤곽이 마음에 안 들어서 실을 제거하고 싶을 때 저는 뭐라 말씀을 드리냐면, 일단은 제거하는 것보다 얼굴에 에너지를 많이 주는 장비들을 이용해서 일단 올라간 얼굴들을 풀어줍니다. 그러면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좋아지는 과정들을 굉장히 압축해서 진행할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붓기가 빠지고 얼굴이 돌아오는데 3개월이 걸린다라고 하면 장비를 써서 얼굴을 최대한 빠르게 풀어주게 되면은 1, 2주 안에도 얼굴이 자연스럽게 돌아올 수 있거든요. 얼굴에 뭔가 마이너스가 된 걸 플러스로 회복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거에 따른 손실을 최소화해야 돼요. 그래서 무조건 실을 제거하기보다는 그런 장비들을 이용해서 얼굴을 풀어준다는 거를 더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고, dimple이 생겼을 때는 몰딩을 하는데 몰딩으로 해결이 안 됐을 때 실이 비쳐 보이면 그건 제거를 해줘야 돼요. 근데 실이 비쳐 보이지 않으면 대부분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좋아지고, 실이 비쳐 보이지 않으면 실제로 실을 제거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얼굴은 인체 조직이니까 이렇게 마음대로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dimple이 생겼을 때 실을 제거하는 경우는 실이 비쳐 보일 때, 그 다음 실이 얼굴을 찌를 때, 주로 잼버실을 쓸 때 이쪽 부분에 그런 경우가 빈번하게 생기는데, 실이 찔러서 밖에서도 안에서 찌르는 게 보이고 통증이 너무 심하면 빠르게 제거를 해주는 게 좋고요. 그런 경우는 제거도 쉬워요. 단 얼굴을 자극을 좀 하는데 밖에서는 많이 보이지 않고 일주일, 2주일 지났는데 점점 자극이 줄어든다라고 하면 굳이 제거하지 않고 지켜봐도 결국은 서서히 좋아집니다. 실 리프팅을 하고 결과가 마음에 안 들어서 좀 상처를 받고 속상하시겠지만 무조건적인 제거보다는 제거를 했을 때 메리트가 있는 경우, 실이 찌르거나 실이 잘 만져지거나 실이 비쳐 보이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렇게 장비를 이용해서 얼굴을 풀어주거나 아니면 경과를 좀 지켜보거나 해도 충분히 괜찮아질 수 있거든요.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시술은 하시는 분이 그거에 관해서 아마 플랜을 짜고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시술을 받고 나서 시술하신 원장님과 상담을 충분히 하셔서 이런 경우에 관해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래서 오늘은 실 제거는 언제 해야 되는가에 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리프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